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일월 칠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목 상태가 조금 좋지 않아서 방송에 목소리가 막 우렁차지 않더라도 양해 말씀을 부탁드리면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한 달 만에 천사백 원을 붕괴했다는 소식입니다. 역외 달러 매도, 미국 연준의 금리 인상 속도 조절 기대감 등으로 원달러 환율이 장중 한때 천사백 원 아래로 내려갔다. 자, 한 달 만에 천사백 원 붕괴, 이런 말이 맞을까요? 아직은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미국 금리 인상 속도 조절 기대감이죠. 자, 팩트가 아닌 기대감이라는 겁니다. 기대감으로 선반영이 되면서 환율이 달러에 대한 약세, 원화에 대한 강세로 이어졌다는 거죠. 기대감이 뭘로 바뀌어야 되죠? 진짜 주식시장에서는 실적으로 바뀌어야 되겠죠. 기대감이. 이 매크로에서는 기대감이 연준의 속도 조절로 이어져야 됩니다. 근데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 다시 한번 원달러 환율은 상승할 수밖에 없고요. 달러는 강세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 매크로에 대한 삼 대 축은 뭐다? 바로 물가이다. 우크라이나 봉합, 중국의 봉쇄 해제, 그리고 원유에 대한 증산. 그중에 중국 봉쇄 해제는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죠. 자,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에요. 아직까지는. 자, 오늘 코스피가 영 점 구구, 코스닥이 영 점 구오 상승 마감했습니다. 당연히 원화가 강세였기 때문에 증시가 반등해 나왔던 부분이겠죠. 중국 제로 코로나 변화 기대, 장중 환율 한 달 만에 천사백 원 아래로, 오랜만이죠. 자, 그리고 헷갈리는 제로 코로나 소문, 중국도 지켜봐야 된다는 부분이에요. 아직까지는. 자, 코스피 두 달 만에 최고치 경신. 중요한 거는 코스피가 두 달 만에 최고치인데 전저점에서 조금 반등 나왔던 부분입니다. 아직까지 기술적 반등이다. 미디어가 호들갑을 떠는 것 부분입니다. 호들갑을 떠는 것 뿐이다. 자, 그래서 해외 증시를 보게 되면 니케이, 상해, 항생. 자, 중화권과 일본 다 상승으로 끝났고요. 니케이는 일 점 이일, 상해는 영 점 이삼, 항생이 이 점 육구, 상승폭이 강했습니다. 자, 중요한 건 제로 코로나에 대한 부분도 있겠지만 중화권은 워낙에 낙폭이 컸어요. 그래서 기술적 반등이 크고요. 니케이도 그런, 아직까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현재 영국, 프랑스, 독일 다 강보합권에서 상승권에서 움직이고 있다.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자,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구십이 원, 천삼백구십육 원이죠. 자, 훅 내려왔어요. 그러나 고점권 부근에 있습니다. 자, 지지 요 라인이죠. 자, 이걸 보고, 이걸 보고 아직까지 원환율이 꺾일 것 같다라고 말할 수는 없겠죠. 지켜봐야 돼요. 다시 떨어졌다 언제든지 올라갈 수가 있어요. 아직까지는 추세가 전환되기에는 지켜봐야 된다.
달러가 백십 점 칠칠 좀 내려왔죠? 똑같은 모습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똑같을까요? 요 라인이죠. 그러니까 요 라인 달러가 꺾인 것만큼 원화는 강세였다. 반면 유가는 구십이 점 육일 달러, 조금 더 강세. 얘가 만약에 계속 강세로 가게 되면 연준의 스탠스가 쉽게 바뀌긴 힘들 겁니다. 그렇게 유가에 대한 부분도 같이 모니터링이 필요한 부분이다. 미 국채금리 사 점 일칠, 십 년물이에요. 미국채 이 년물 사 점 육구. 제가 시장의 흐름을 아직까지 추세적 전환으로 보지 않고 있는 첫 번째 이유는 금리가 사 점 일칠이에요. 십 년물 금리가 사 점 일칠에서 어떻게 시장이 쉽게 반등이 나오겠습니까? 추세적으로. 금리가 먼저 꺾여야 됩니다. 국채금리가 급등 나와 있는 상태에서는 바늘로 찔리다가 터져요. 얘가 안정화가 돼야 사실 원화도 안정화가 될 수가 있고요. 달러도 안정화가 될 수가 있다. 이 흐름에는 연준의 스탠스가 있다. 연준의 스탠스를 가로짓는 건 물가이다. 물가를 명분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얘네가, 그래서 제가 언급을 드리는 거예요. 셀트리온 차트에서 세울 우리 주주님께서 자료를 남겨주셨습니다. 자, 차트에 대해서 선을 몇 가지 거눠줬는데요. 하나씩 볼게요. 십삼만 구천 원, 십오만 오천 원, 십육만 사천 원, 십칠만 팔만, 십칠만 팔천 원, 이십만 삼천 원, 이십삼만 팔천 원 여러 가지 선을 그어주셨는데요. 자, 보게 되면 지금부터는 계단식 상승의 관점에서 셀트리온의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의미 있는 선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선 십삼 점 구만 원, 바닥이죠. 여기는 영업이익률 저하. 두 번째 선은 회계 이슈. 세 번째 선은 십육 점 사만 원, 십육만 사천 원이죠. 여기는 바이오시밀러 집중. 네 번째 선은 램시마 에스씨, 유플라이마. 다섯 번째 선은 매년 하나 이상의 바이오시밀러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셀트리온이 매년 하나 이상의 바이오시밀러를 성공시키고 신약까지 성공하게 된다면 글로벌 빅팜이 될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글로벌 빅팜이 하나쯤은 있어야지요. 셀트리온이 그 하나가 되길 기대해 봅니다. 자, 결국은 저는 그 셀트리온의 전고점 돌파를 개인적으로 확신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큰 걱정하지 않아요. 올라간다고 좋지도 않고 떨어진다고 슬프지도 않습니다. 왜냐? 전고점 돌파하면서 슈팅 나올 때가 첫 번째 목표이기 때문에. 그날까지는 최소한 지금 매출액이 이조이기 때문에 잠깐 볼게요. 셀트리온의 매출액이 이조대예요. 지금 일 점 팔 조, 일 점 구 조. 여기서 정체가 돼 있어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자, 증권사들의 추정치가 이 점 삼 조예요. 성장폭이 나오지만 그다지 성장폭이 매우 큰 건 아니죠.
아직까지 이조대 부근이거든요. 에너지가 응축됐다가 다시 한번 폭발적인 성장이 나올 때 영업이익이 칠천오백억, 칠천백억, 자, 이천이십이 년도도 칠천칠백억 성장은 했지만 성장폭이 그다지 크지 않습니다. 당기순이익도 오천이백억, 한 육천억, 육천사백억 성장하고 있지만 그다지 큰 건 아니에요. 그래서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이 다시 한번 폭발적인 성장을 할 때 그때가 반드시 저는 오리라 확신합니다. 그 이유는 이전까지는 제품 세 개 가지고 매출을 만들었어요. 지금은 다섯 개, 여섯 개. 이십삼 년도에 미국에 바로 램시마 에스씨, 유플라이마가 출시를 합니다. 자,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의약품 시장이고요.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유플라이마 시장만 이십 조가 넘어가고요. 램시마 에스씨는 휴미라, 엔브렐, 레미케이드 그 오십 조의 시장의 침투가 시작이 됩니다. 무려 신약으로서. 일단 램시마의 점유율만 갔다 와야 되겠죠? 다시 한번 언급드리지만 미국과 유럽에 정말 램시마를 싸게 팔더라도 박리다매로서 마진이 없게 팔더라도 여기에 램시마 에스씨를 갖다 꼽을 수만 있다면 점유율을 넓히는 전략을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을 것이다. 그렇기에 오리지널이나 타 경쟁사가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신약과 바이오 베터로서 성장할 수밖에 없겠죠. 이 숫자를 우리는 지켜봐야 되는 거예요. 저는 이 이조 삼천억이 이 이조가 삼 조, 사 조, 육 조, 십 조, 십오 조를 넘어갈 거를 확신합니다. 그렇기에 방향성은 정해져 있다고 생각을 해요. 시간 차이만 날 뿐입니다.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작업을 해야 결국은 이제 사 년 되었죠? 사 년이 좀 넘었죠. 코스피 상장 이전에 대한 상승, 실적 역성장과 미국 금리 인상 사유로 빠그러짐, 그리고 렉키로나 개발 모멘텀이 붙었지만 결국은 실적 성장으로 전고점 돌파, 그러나 많은 폭을 전고점 돌파하지 못했어요. 사십만 원 부근, 다시 한번 실적 성장, 성장에 대한 정체와 매크로 이슈 밀려있고 회계 이슈로 밀었죠. 회계 이슈는 끝이 났고요. 결국 실적 성장을 증명해내면 매크로 이슈가 진행하게 되면 스프링처럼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스프링처럼 올라가는 이유는 공매도가 눌러있다가 떠나가기 때문에. 신용 잔고 물량도 늘어나고 있지가 않죠. 그리고 왜 스프링처럼 올라가냐? 결국 올라갈 때 개인들이 또 달려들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꾸준히 언급을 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는 이 숫자만 보면 돼요. 이 숫자가 바로 셀트리온의 차트와 실적과 시가총액과 동행하는 부분이겠죠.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에코프로 비엠 누르고 코스닥 시총 일 위 탈환했다는 소식입니다. 어차피 엎치락 뒤치락 하게 될 거예요. 중요한 건 우리는 삼, 사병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 차이만 있을 뿐이겠죠. 암 정복 나선 한국 바이오 기업들 암 환자 희망 커진다. 엘지화학 미국 항암시장 유망기업 인수, 과거 영광 되찾을 수 있나. 셀트리온은 국내외 바이오텍과 손잡고 항암제 파이프라인 대폭으로 늘려 전통제약사 굳건한 항암제 투자 이어져 환자 위한 투자대야. 자, 내용을 보게 되면 사실 뭐 국내에선 셀트리온이 독보적이기 때문에 사실 그렇죠. 셀트리온은 에이디씨가 지금 폭발적인 투자가 되고 있죠. 레고캠, 익수다, 셀트리온. 최근에 진행된 삼 세대 에이디씨 플랫폼인 에이디씨 linker payload 플랫폼. 자, 이 회사 피노바이오와 협약을 체결하였죠. 그죠? 그리고 계속해서 투자가 집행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에이비프로와 공동 개발하는 이중항체까지. 이미 유방암의 허주마, 혈액암의 트룩시마, 그리고 가장 적응증이 많은 대장암을 위시로 한 아바스틴 바이오시밀린 베그젤마, 여기에 에이디씨까지. 셀트리온은 자가면역 질환의 강자이지만 이제 항암제 시장에 앞으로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시장에 가장 많은 투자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기점으로 해서 우리가 에이디씨에 대한 결과물을 어느 정도 낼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리지만 신약까지 성공하게 된다면 글로벌 빅팜이 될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글로벌 빅팜이 하나쯤은 나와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직하게 동행할 이유가 반드시 여기 있는 겁니다. 씨피에이치에서 본 산업의 현주소, 바이오가 제약 앞섰다. 세계 최대 제약 바이오사의 국내 기업 육십오 곳 참가, 대형 단독 부스 대부분 바이오, 제약사는 한국관 집결하였다. 자, 바이오 의약품에 사실 강자는 셀트리온밖에 없죠. 항체 바이오시를 세계 최초로 개발했기 때문에 그 시장에 대해서 선점과 가격 경쟁력과 바로 남들이 침범하지 못하는 독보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사진을 보게 되면은요. 자, 여기 한국관 부스 보이시죠? 이 코리아 부스에는 전통 제약사, 그리고 여기 보게 되면 삼바, 그 옆에 셀트리온이 이 사진에는 없지만 우린 봤죠? 셀트리온은 삼바와 같은 일 층 위에 단독 부스를 마련해서 잠재적인 파트너사를 물색했다. 자, 그리고 해외 기업과 계약에 합의하는 등 의미 있는 성과를 거두기도 했죠. 자, 그래서 미국과 유럽에서 가장 큰 행사 중에 하나인 이 세계, 세계 최대 제약 바이오 행사에서 꾸준히 지금 나아가게 되면서 전반부와 후반부를 아우를 수 있는 파트너사와 같이 협약을 해서 진행해 나가게 되겠죠. 자, 셀트리온의 오늘 공매도 매매 비중 오 점 이팔, 거래량은 이십육만 구천 주, 정말 이십오만 주, 이십육만 구천 주. 거래량이 쉬가 말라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 점 오사 약보합권에서 마무리를 했어요. 지금 선수들은 계속 모아가고 있다고 뭐 언급을 드렸죠. 그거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 십 점 구공, 공매도 매매 비중이 삼 거래일 연속 십 퍼센트대. 그러나 괜찮습니다. 거래량이 사십사만 육천 주 찔끔 늘었다. 오늘 영 점 일오 약보합에서 마감을 하였습니다. 셀트리온 제약 공매도 매매 비중 칠 점 삼육, 거래량은 오만 삼천, 오만 삼천 주, 오늘 영 점 사육 강보합에서 약간 상승으로 마감을 하였어요. 자, 오늘 좀 수급을 잠시 보고 가시죠. 아직 신용잔고 비율하고 대차잔고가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자, 먼저 수급을 보겠습니다. 셀트리온 기준으로 보면 오늘은 쌍끌이 매도가 나왔는데 기간은 오천 주, 의미가 없죠? 금융기관이 약 구천육백 주를 담았고요. 보험, 사모펀드, 투신, 보험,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얘네가 다 찔끔씩 팔았어요. 오늘 기간의 흐름은 워낙에 거래량이 없었기 때문에 사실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외국인도 만 칠천 주, 개인이 이만 주 담았습니다. 거의 뭐 외국인이건 개인이건 기관이건 약보합권, 강보합권, 얘 또한 사실 눈치만 보고 있었던 그런 부분입니다. 뭐 그들끼리 자금만 왔다 갔다 했겠죠. 호가창을 잠시만 좀 볼게요. 자, 보면은요. 자, 제이피모건 당연히 담았으니까 파는 거고요. 물량 얼마 없는 거 가지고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가격만 조절하고 누르고 올라가면 누르고 떨어지면 받아내고 그 사이만 왔다 갔다 하고 월봉 기준으로 아래꼬리를 계속 박아놓고 있습니다. 자, 뭐 한국투자증권이 왔다 갔다 하죠. 지들끼리. 신한도 왔다 갔다 하고요. 잔챙이들입니다. 자, 미래에서 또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고요. 외국계를 좀 볼게요. 제이피모건이 하루 종일 오늘 왔다 갔다 했고요. 장 초반에 에이치에스비씨와 씨티가 찔끔 담았던 부분입니다. 현재 수급 창고를 통해서는 오늘은 큰 흐름은 없었어요. 그러나 일 년과 사월 또는 큰 흐름을 보게 되면 개인의 물량이 외국계로 폭발적으로 넘어가고 있다는 부분을 우리는 어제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였습니다. 자, 헬스케어의 수급입니다. 오늘 외국인이 팔만 주 가까이 담았고요. 기관이 십육만 칠천 주 좀 매도를 했죠. 매도의 중심은 연기금과 사모펀드였어요. 오만 육천 주, 오만 오천 주. 그러나 연기금의 큰 흐름을 보셨죠? 이 물량은 발톱에 때도 안 되는 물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큰 흐름에서 개인의 물량이 외국인과 기관으로 넘어가고 있고요. 오늘 금융투자, 보험, 투신 얘네들은 거의 양분에서 매도를 나왔던 부분이고요. 현재 한 달 기준 지금 기관이 사십삼만 구천 주, 사십사만 주를 매도했고요. 기관의 물량이 외국계 창고로 고스란히 넘어가고 있어요. 결국 그들끼리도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는 부분이고요. 개인의 물량이 큰 흐름에서는 외국인과 기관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개인이 팔만 칠천 주, 외국인이 약 팔만 주 담았고요. 이 거래일 연속 같은 흐름이에요. 그러나 제가 항상 언급을 드리지만 추세의 흐름을 보는 게 중요합니다. 뭐든지 큰 그림을 지도를 그려내는 게 중요하죠. 공매도 누적 잔고도 반등 나와 있고 대차 잔고도 반등 나와 있지만 크게 보게 되면 계속 줄어들고 있죠. 그죠? 요거 요렇듯이 오늘 셀트리온과 헬스케어 수급을 통해서 잠깐에 왔다 갔다 하는 부분, 잠깐인 부분이죠. 큰 흐름은 개인만 털리고 그 물량을 고스란히 외국인과 기관에게 넘어가고 있다는 부분을 참고하시고요. 셀트리온 제약의 흐름을 볼게요. 외국인이 사천 주, 기관이 이천이백, 외국인 사천 주 담았고요. 기관이 이천이백 주 매도, 개인이 천구백 주 매도했습니다. 기관 중에 금융투자가 대부분을 담당했고요. 천팔백오십일 주, 사모펀드가 사백사십오 주 매도. 자, 코스피 수급인데요. 자, 코스피 한 달 기준 이거래일 빼놓고 온통 순매수예요. 자, 그만큼 국내 증시가 싸다는 거를 반증하는 거죠. 그죠? 무려 사조 천억을 담았습니다. 개인만 사조를 팔았어요. 개인의 물량이 고스란히 외국인으로 넘어갔다. 삼성전자도 거의 유사한 흐름이죠. 안타까운 부분이에요. 늘 개인들은 거꾸로 하죠. 자, 그래서 국내 증시가 환율도 좀 안정화를 취하고 매크로가 개인 투, 그 외국인 눈에서 봤었을 때는 어느 정도 국내 증시가 바닥권을 형성하고 있나 요렇게 판단하는 것 같은데요. 자, 한번 보죠. 제가 제 눈에는 그냥 바닥권에서 반등 나온 수준으로밖에 아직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 부분은 금리가 안정화를 취해야 되는 부분. 자, 월봉이죠? 한눈에 보이죠? 누가 뭐래도 기술적 반등이에요. 미친 듯이 상승했죠. 동학개미 운동에 의해서 거래량이 폭증하면서. 자, 이런 모습은 유례가 없었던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그대로 슈팅 나온 거 돌려주고 지금은 이 부분은 언더슈팅 나온 거죠. 아래쪽으로 하락폭이 강해서 다시 되돌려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일봉으로 좀 볼게요. 그죠? 자, 강하게 기술적 반등이 나왔어요. 자, 이 정도 나오면 이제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흐름을 오 년이 돌려나가기 위해선 미 국채에 대한, 아, 미 국채 금리에 대한 안정, 그런 연준에 대한 스탠스가 전환이 돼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기술적 반등으로 보고 있다. 자, 그리고 자, 삼성전자를 또 봐야 되겠죠. 국내 증시의 시황을 봤을 때 삼성전자도 똑같은 그림이죠. 결국 삼성전자의 실적과 디램, 삼성전자의 실적은 디램 가격, 메모리 반도체 디램 가격이 좌우합니다. 그리고 원달러 환율이 국내 증시의 향방을 가리기 때문에 매크로, 특히 국내 증시 봤을 때는 이 부분을 보고요. 물가도 더불어서 봐야 되겠죠. 매크로는 물가가 연준이 좌우하기 때문에. 자, 셀트리온의 오늘 마지막으로 일봉 차트인데요. 자, 보게 되면 녹색이 육십일 선이에요. 여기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자, 요 라인에서 안정화를 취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게 기대해 보고요. 현재 월봉으로 보게 되면 바닥에 있으니까 잘 안 밀립니다. 이제. 그죠? 보시기에도 밀리면 계속 꼬리를 달면서 밑에 쪽으로 아래 꼬리를 달면서 나 이제 그만 안 밀려. 그만 밀릴 거야. 누구죠? 이 주체 세력이 바로 외국인과 기관들인 세력들이었습니다. 오늘 공매도 누적 잔고를 보게 되면은요, 조금 줄었어요. 셀트리온의 공매도 누적 잔고 잠시만 보겠습니다.
현재 이백오십사만 천 주. 자, 대략 한 삼만 사천 주 줄었죠. 찔끔 줄은 거예요. 물론 더 지켜봐야 되겠죠. 자, 이렇게 대차잔고와 공매도 누적잔고는 큰 흐름에서 줄어들고 있죠. 다만 최근에 조금 올라왔던 부분이고요. 이 가치가 지금 얼마나 싼지 여러분들은 연구와 분석을 통해서 확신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다만 장기간 동안 박스권에 있다 보니 지쳐있는 것 뿐이죠. 못 갈 것 같잖아. 한 사, 오 년 동안 박스권에 있으면. 그러나 일 년이면 팔 개월, 구 개월이면 전고점 돌파 나옵니다. 그 에너지가 응축되는 시기를 우리는 응축되고 있기 때문에 그 고속열차에 탑승할 수 있는 시기를 우리는 기다려야 되겠죠. 제가 봤었을 때는 매크로가 지나가고 실적 성장이 가시화가 됐었을 때 그때 달려나가리라 생각을 합니다. 삼, 사병 기준 아래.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